<laughs> 안녕하십니까, 정병태 교수입니다. 오늘은 강남 인문학 수업이 있는데요. 한 십여 분이 함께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이게 보여지는 그림의 표지는 인상주의 난쟁이 화가라고 불리는 툴루즈 로트렉의 키스를 표지로 삼았고요.
잘 아시는 프랑스 인상.
아, 이 화면에 보여지고 있는 그림은 바로 그 유명한 루이 앙크댕의 밤의 카페, 그 다음에 고흐의 여러분 유명한 밤의 카페 테라스가 보여지고 있습니다. 이런 그림들을 또, 어, 이 그림 보니까, 아, 여러분, 고흐가 한 천육백여 점의 작품을 남겼는데 생애 삼십칠 세 살면서 생애 한 점이 팔렸어요. 러시아로. 근데 그 그림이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. 붉은 포도밭. 그래요. 한번 감상하겠습니다.